안녕하세요. 시아의 해결책 동물편의 시아마법사입니다. 오늘은요, 한번 소를 길들이거나 먹이 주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지금 두 마리가 따라오고 있어요. 일단은 먹이주기, 먹이주기. 그럼 얘네들이 가요, 막. 얘네가 길들여주고, 와, 새끼소야. 세 마리가 단체로 따라오고 있네요. 소들은 밀을 좋아. 이렇게 멀리 가면 몰라요. 근데 모르고 안 따라오는 거예요. 느리게 가더라도. 그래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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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새끼야. 난 가야지. 요렇게 소를 길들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2편에서는 닭을 길들일 거니까 잘 봐주세요. 안녕.